인생이란 끊임없는 장애물 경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장애물 경기를 하는 모습들을 가끔씩 올림픽 경기를 보면 우리가 흥미진진하게 바라보지요. 뛰어넘기도 하고 조그마한 웅덩이를 파놓고 거기를 달려가기도 하고, 둘째 아들이 중학교 때에 자기가 육상선수 도전을 한번 해보겠다. 그래서 무슨 경기냐? 그러니까 장애물 경기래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네가 장애물 경기 네가 할 수 있겠어? 응원 나오라. 그래서 응원 가니까 큰 공원을 경기장으로 만들어 놓고 웅덩이도 파놓고 가다가는 높이 뛰어야 되는 것도 있고 둘러가는 것도 있고 약 한 2km 정도를 달려서 오는 그런 경기더라고요. 그런데 아들이 뛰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옆에서 막 뛰는 겁니다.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근데 저는 끝까지를 완주를 못했어요. 못 따라가겠더라고요. 중앙으로 운동장으로 뛰었는데 경기에서 등 위에는 들어가지 않았지만 마지막에 그 장애물을 다 통과하여 땀범벅이 되고, 그리고 온몸이 장애물 때문에 그 웅덩이 물에 빠지고 흙탕물에 튀어고 흰 셔츠에 다 했지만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제 옷을 젖는지도 모르고 안아주고 또 안아주고 얼굴도 비벼주었습니다. 그런데 저만 그런 것이 아니라 거기 나온 부모들이 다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인생은 장애물 경기입니다. 만약에 가다가 포기했다 그러면 제가 안아줬겠습니까? 끝까지 완주했기에 제 옷 젖는지도 모르고 이겨냈구나, 잘했다 하고 어깨를 두들겨 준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 중풍병 병자를 메고 예수님께로 가려고 하니 큰 장애물을 만납니다. 장애물이 다른 장애물이 아니라 사람들이 워낙 많으니까 둘러싸고 또 둘러싸고 그런 장애물, 문 앞에도 가득 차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있는 그 장애물, 집안에 예수님이 계신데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만날까? 아무리 생각해도 그 장애물로 인하여서 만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장애물을 만난 이 중풍병자를 메고 갔던 친구들, 그 친구들 친구인지 친척인지 정확하게 기록이 되지 않지만 생각하기는 아마도 그 중풍병자를 너무나 사랑한 그런 자들이 아니겠는가 하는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들이 생각한 것은 바로 이 난관을 뚫고 장애물을 뚫고 예수님 앞에 내려간 그 대목을 오늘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거룩한 소원 앞에는 끊임없는 장애물이 있습니다. 저는 인생이 정도를 걸어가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걸어가는 그들의 발걸음이라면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들이 제가 어떤 상황, 그 상황의 목표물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푯대라면, 그리고 그 인생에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라면, 그리고 그 삶이 정말 하나님의 기뻐하는 그러한 목표를 향하여 나아가는 발걸음이라면, 저는 그 목표를 향하여 걸어가는 발걸음을 거룩한 소원이다, 그렇게 이름을 붙여주고 싶습니다. 오늘도 거룩한 소원을 가지고 걸어가려고 하면 거기에 따르는 장애물이 분명히 있을 수 있다. 열심히 가족을 위하여서 살아가는 것도 거룩한 소원이 될 수 있습니다. 열심히 내 인생을 살아가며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그들에게도 역시 거룩한 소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거룩한 소원을 가지고 장애물 경기를 하는 여러분, 그 장애물 앞에서 결코 우리가 놓지 말아야 되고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낙심. 선한 일을 하는데도 반드시 이 낙심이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릴 때가 참 많습니다. 내가 선한 일을 하는데, 내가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데, 남들보다도 땀을 더 많이 흘리고 수고로이 애씀도 있는데, 힘씀도 있는데 왜 나에게 이런 장애물을 나에게 허락할까? 그럴 때마다 아마도 낙심될 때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사단은 가장 큰 무기로 삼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낙심입니다. 낙심. 강력한 힘을 발휘하여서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단의 가장 큰 힘은 바로 우리를 낙심하게 만드는 겁니다. 낙심하는 것. 사단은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 앞에 장애물을 만날 때마다 우리를 낙심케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그 장애물을 극복하고자 하는 그 의도, 그 모든 것들을 무너뜨리는 수단을 이 낙심으로 삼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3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도 낙심치 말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선을 행하려고 하더라도 이 장애물을 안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선을 행하고자 할 때라도 장애물을 만난다는 것입니다. 그때마다 여러분 가져야 될 자세가 뭡니까? 내가 열심히 살려고 정말 주야로 뛰어다니고 몸부림치며 살아가 장애물을 만나는데 그것은 선한 그러한 소원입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도 결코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낙심이라는 것입니다. 푸념하지 마십시오. 장애물 결국은 낙심하지 않을 때의 마지막 결론은 주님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첫 번째 강력하게 부탁드립니다. 저는 오늘 딱 예배 오는 순간에 어느 한 우리 권사님 얼마 전에 아들을 잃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딱 앉아있을 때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바로 그저께 장례를 치렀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 새벽에 역시 제가 기도했던 대로입니다. 제가 언젠가는 설교 시간에 그런 이야기를 했지요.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욥이다. 욥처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분이 있는데 바로 제가 저분을 이야기한 겁니다. 오늘 욥이 앉아 계시네요. 여러분, 오늘 보십시오. 어떤 장애물 인생에 많아도 낙심하지 마라. 낙심하지 마라. 인생은 장애물, 그 장애물을 위하여 달려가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그 장애물로 인해 무너지는 존재는 아닙니다. 낙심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걸 극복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인생의 장애물을 만날 때에 우리는 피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사단은요, 늘 피하게 만듭니다. 도망가기를 원합니다. 인생은 도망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인생은 장애물을 짓밟고 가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모든 인간에게는 이 영적인 강력한 힘을 허락하여 주셨잖아요. 그래서 시험 당할 쯤에 피하지 말라. 그 시험을 극복하고 이겨내라. 여러분, 이 시험을 피하면 저기 가면 시험이 없는 줄 아십니까? 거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끊임없는 이야기입니다. 옛말에 그런 맛이 있잖아요. 그런 말이 있잖아요. 똥밭을 피하면, 똥을 피하면 똥밭에서 거한다고. 똥을 피해 보십시오. 거기 가면 또 똥밭이 있는 거죠. 인생의 난관에서는 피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호렙산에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처음 만나서 사명을 받을 때 모세가 갖고 있는 그 지팡이를 던져보라고 합니다. 던질 때에 뱀이 되었잖아요. 뱀을 두려워합니다. 피하지 말라, 잡아라 그럽니다. 잡았을 때 다시 지팡이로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역시 문제는 잡아버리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던져버리면은 살아 약동하는 어마어마한 사단의 세력이 되어버리지만 과감하게 부딪혀버리면, 사실 그 잡아버리면 막대기에 불과한 겁니다. 생명이 없는 막대기에 불과한 거예요. 피하면은 꿈틀거리는 것입니다. 다가오는 것입니다. 오히려 피하고 도망가 보십시오. 뒤따라오지. 어릴 때 그런 이야기를 동네 형들이 많이 하더라고요. 산에 가서 뱀을 보면 정면으로 눈을 딱 들어서 지켜보라고. 눈싸움 해가지고 가만히 꼼짝하지 마라. 도망가면 뱀 따라온다고. 멧돼지를 만나면 도망가면 따라온다고. 가만히 움직이지 말고 정면으로 눈을 쫙 쳐다보고 있으라고. 그러면은 슬그머니 꼬리를 내리고 슬슬 물러갈 것이라고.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장애물을 만날 때 도망가지 마십시오. 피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성경에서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했던 이야기를 기억을 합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그럼 여러분, 언제 강해집니까? 언제 담대해집니까? 담대할 때가 언제입니까? 인생의 장애물을 만났을 때 담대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언제 그 담대함을 한번 보기 좋게 한번 활용해 보시겠습니까? 언제입니까? 그저 장애물 안 만날 때 담대함이 나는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다 거짓말입니다. 장애물 만날 때 담대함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가시덤불 앞에서 담대함이 나오는 것이고, 여리고 만났을 때 담대함이 나오는 것이고, 요단강을 만났을 때 담대함이 나오는 것이고, 그렇습니다. 성경에서 강하고 담대하라는 것은 장애물 앞에서 그런 이야기를 한 것이지 장애물 없는 데서 그런 말을 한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장애물을 만날 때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담대하십시오. 눈을 오히려 부릅뜨십시오. 정면으로 쳐다보십시오. 그리하여서 그 모든 그 장애물을 정면으로 돌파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고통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아픔도 있을 수 있어요. 희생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희생도 그 고통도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극복하는 데 사용될 것입니다. 잠시 상처는 있지만 그러나 그 상처를 딛고 이겨난 그 후에는 휘파람을 불 때가 있는 것입니다. 노래를 부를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때 맞이한 산들바람이 시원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정면으로 돌파하고 난 다음에 불어오는 그 바람이 얼마나 시원하게 느껴지는지, 정상에 오른 자만이 그 꼭대기에서 불어오는 그 바람의 그 느낌이 시원하게 느껴지는 것이고 쾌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장애물을 만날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지혜를 동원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늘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0장 16절인가요? 거기에 뱀처럼 지혜로워라, 그런 말씀하지 않습니까? 뱀처럼 지혜로워라. 지혜가 참으로 중요하다. 그래서 장애물 만날 때 그 지혜의 근원이 어디입니까? 누구에게서 지혜가 옵니까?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럴 때에 지혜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그 지혜로 장애물을 극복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 없이 그저 저돌적으로 앞으로 가다 보면 소득 없이 피해만 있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가 필요한 거죠. 장애물 만날 때에 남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지혜는 하나님이 반드시 허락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문제보다도 해결할 방법이 항상 더 많다는 이야기를 바로 우리가 늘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문제가 만나면, 장애물을 만나면 장애물을 극복하는 것은 한 가지 방법이 아니라 장애물을 많이 있으면 있을수록 해결의 방법은 더 많다는 것이 지혜 있는 자의 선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강력한 선물입니다. 그럴 때마다 곰곰이 하나님 앞에 구하게 되면 여기서 저기서 번떡이는 지혜들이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피할 길을 주신다고 반드시 하나님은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피할 길이 없는 장애물은 이 땅에 허락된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그 어떤 시험거리도 없다고, 반드시 피할 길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셨거든요. 그러므로 인생의 장애물 앞에서 지혜를 동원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이제는 합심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합심.
여기에 중풍병자를 메고 갔던 친구들이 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적어도 네 사람입니다. 꼭지점을 침상채로 내어달려 그러면 네 모퉁이를 함께 줄을 매달아야지 지붕에서 내릴 거 아닙니까? 그 합심. 언젠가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번 여러분에게도 말씀을 전한 것 같아요. 자, 이 사람들이요, 얼마나 합심했는지. 자기 힘을 조심조심. 어떤 사람은 빨리 내려버리면 침상이 기울어져 가지고 아픈 사람이 땅에 떨어져 보셔요. 이게 무슨 낭패입니까? 줄 내리는 것도 조심해서 딱 맞춰가지고 네 사람이 쫙 같이 내려야 돼. 같이 내려야 돼. 우리 여기 공사할 때 기중기 내리듯 쫙 내려가지고 장애물, 거기에 있는 장애물을 통과해가지고요, 그 무거운 철제들을 운반하는 걸 보았습니다. 쫙 내리듯 네 사람이 동시에 내려야 돼요. 여러분, 한 가지 일이 결정이 되면 이렇게 합심하는 것도 힘을 공히 쓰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틀림없이 이 결정이 일어나기 전에 친구들끼리 안 다퉜겠습니까? 야, 지붕을 뜬다는 게 말이 되냐? 이런 이야기 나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정이 된 그 순간에는 다 침묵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결정이 되는 그 순간에 침묵하고 합심하여서 그 일에 다 동참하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교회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결정되는 그 순간에 침묵하고 찬양의 행진, 기도의 행진으로 쫙 내릴 때, 그때에 오늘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장애물을 극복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로 모아지고 의견이 모아지고, 목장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로 의견이 모아진다 그러면 그 의견으로 결정되는 그 순간 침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 한 가지로 통일하자, 힘을 공히 쓰자, 쫙 내려오는 것입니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에 인생의 장애물을 앞에서 어떻게 하는가? 도전을 해야지요. 도전을 해야지요. 여러분, 믿음은 한마디로 도전입니다. 가보지 않는 것도 믿음이 없이는 어떻게 가겠습니까? 여러분, 홍해를 가를 때에 그 홍해에 발을 내딛고 갔을 때에 홍해가 갈라지는 겁니다. 모세가 처음으로 물에 먼저 들어갔지 않습니까? 들어가서 홍해를 가리켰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요단강에 먼저 제사장들이 발을 내디뎠을 때 갈라졌다 그랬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도전입니다. 인생의 장애물을 만날 때 믿음의 확신이 있으면 그 장애물을 정면적으로 돌파할 도전하십시오. 머무르지 마십시오. 과감히 나아가십시오. 믿음의 체험을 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기독교는 체험적인 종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끊임없는 체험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체험을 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바로 이 도전, 모험이 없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모험인 것입니다. 과감하게 믿는 자면 요단강에 발을 담그십시오. 뛰어드십시오. 가십시오. 그러자면 그 요단강이 갈라지는 것입니다. 과감하게 지붕을 뜯으십시오. 뜯어내는 거, 이거 보통 일입니까? 여러분, 집주인으로부터 항의 빗발치기 받을 겁니다.
그러하지만 책망을 받을 각오도 되어 있는 겁니다. 때로는 핍박을 각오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 사람의 눈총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병자가 낫는 것이 우선이지 않습니까? 주님을 만나는 것이 우선이지 않습니까? 주님을 만나는 것이 우선이라면 도전하십시오. 도전 속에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인생의 장애물을 만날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낙심치 마십시오. 피하지 마십시오. 담대하십시오. 지혜를 사용하십시오. 함께 합심하십시다. 그리고 도전하십시다. 그럴 때에 그 장애물은 장애물에 불과할 것입니다. 갈 수 없는 길이 아니라 장애물에 불과한 것이고, 결국은 그 장애물을 통과하여 우리는 그 장애물을 이겨낸 그 결과를 통하여 주님 앞에 담대히 서서 결론을 가지는 체험을 통하여 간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